자, 오늘 함께 나눌 본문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열왕기상 18장 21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8장 21절 말씀 우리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아멘. 엘리야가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뭐라고 하죠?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이 둘이 뭐예요? 이 뒤에 나와요. 여호와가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라. 여호와 하나님과 바알과 이 둘 중에서 머뭇머뭇하고 있다. 너희들이 언제까지 그럴 것이냐. 선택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어떻게 했대요? 백성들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았대요. 곤란한 말을, 뭔가를 선택하라는 건데 곤란한 얘기를 들었을 때 대답을 못하는 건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수 있겠죠. 이 백성들은 왜 대답하지 못했을까 하는 질문을 갖게 됩니다. 저는 성경을 읽고 성경에 나오는 그 얘기들을 설교 말씀을 통해서 들으면서 어렸을 때부터 그런 의문이 있었어요. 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고 왜 우상을 섬길까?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우상을 섬긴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그렇지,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우상을 섬긴다는 건 이상한 일이에요. 그렇죠? 근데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가요? 이집트에서 살다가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셔서 광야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걸 경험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잖아요. 그것을 기억하고 그것을 늘 나누고 그러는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어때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을 세우고 그 땅에서 살아가기 시작한 처음, 성경에서는 그때를 뭐라고 하죠? 사사기라고 얘기하죠. 사사기가 가나안 땅에서 정착한 처음의 이야기인데 좀 당황스러워요. 사사기에 들어가자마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기 시작하자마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하는 내용부터 나와요.
도대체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언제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믿음을 좀 보여주었을까 하는 의문을 갖게 만들 정도예요. 전체가 다, 이스라엘 백성 전부가 다 믿음의 모습을 보인 적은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냥 성경에 드문드문 문득문득 어떤 한 사람들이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닌가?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성경에 나오는 우상들의 대표 선수라고 할 수 있는 바알이 나옵니다. 바알은 풍요의 신입니다. 가나안 땅에 그 지역에 살고 있던 민족들이 섬기던 풍요를 가져다 주는 신이에요. 풍요의 신은 농사를 짓는 문화에서는 사람들이 다 섬기는 신이에요. 이름이 다르고 형태가 다르고 신앙이 조금씩 다를 수는 있지만 농사를 짓는 문화권에서는 풍요를 비는, 그래서 풍요를 주는, 날씨를 관장하고 좋은 날씨를 주고 농사를 잘 되게 해주는 그런 신을 믿고 그런 신에게 제물을 드리고 그렇게 해요. 그게 공통적이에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은 다른 분이었죠. 자, 이 하나님과 바알의 대결처럼 보이는 아까도 잠깐 얘기했던 엘리야와 바알 선지자들의 대결 장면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 엘리야가 백성들에게 얘기하는 이 장면은 바로 갈멜산에서 이 대결을 하고 있는 그 이야기 중에 백성들에게 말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보통 이 갈멜산에서 대결하는 사건을 놓고 얘기를 하면 엘리야가 얼마나 위대한 선지자인지, 바알을 대해서 하나님의 승리가 얼마나 큰 것인지를 강조를 하기 마련인데, 그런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니까 그런 생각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고, 근데 저는 읽으면서 그런 질문을 가져봤죠. 야, 이 정말 큰 승리다라는 얘기를 할 때, 엘리야는 한 명이고 바알 선지자는 그리고 아세라 선지자까지 합해서 850명이다. 850대 1 혹은 400대 1의 대결에서 승리한 거다 이러면서 그 차이와 그 승리의 크기를 얘기하는데, 저는 좀 다른 면들을 생각했어요.
우리 편이 이기는 이야기, 그러니까 하나님의 편이었던 엘리야가 이기는 이야기라 우리가 이것을 크고 좋은 이야기로 기억하고 있다면 그건 그냥 어린아이 수준의 생각인 거죠. 만화 영화를 볼 때 우리 편이 이기고 우리나라가 이기는 거 좋아하는 그 정도 수준인 거예요. 그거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하나님이 우상에 대해서 승리하게 되는 그 승리의 이야기다. 그래서 좋다라고 생각한다면 반문을 하고 싶어요. 그럼 하나님이 우상에 대해서 당연히 이기지. 하나님과 우상이 대결의 상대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우상은 그냥 아무것도 아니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오히려 저는 그 승리를 크게 보기보다 도대체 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의 선지자가 엘리야 한 명밖에 없을 만큼 바알과 아세라 숭배, 우상 숭배가 만연하고 이스라엘에 가득하게 됐을까? 어쩌다가 이런 지경에까지 이르게 됐을까? 이렇게 질문을 바꿔보는 게 더 중요한 질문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쩌다 그렇게 됐을까요? 자, 이곳은 이스라엘의 이야기라는 게 중요해요. 여기서 말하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 12지파로 이루어진 이스라엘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나라가 갈라졌어요. 남쪽에는 유다지파가 나라를 가지고 있고 북쪽에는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나머지 지파들이 나라를 세우고 있어요. 그 이스라엘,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 이야기예요. 엘리야가 활동했던 곳은 유다가 아닌 이스라엘이라는 거, 이 이야기의 배경은 이스라엘이라는 거 기억해야 되고요. 그 이스라엘은 누구로부터 시작했죠? 처음 왕이 여로보암입니다. 이스라엘 왕들은 이 열왕기서의 평가를 볼 때 선한 왕, 하나님 앞에 온전한 왕이라는 평가를 듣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여로보암이 솔로몬의 신하였는데 그가 나라를 세우고 이어갔었고, 그 전통 위에서 여로보암이 우상숭배하고 죄짓는 일들을 많이 했거든요. 그 전통 뒤에, 그리고 여로보암의 왕조가 계속 이어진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왕조가 바뀌어요. 무슨 얘기죠? 역모가 계속해서 일어난다는 얘기예요. 반면에 유다는 유다 왕조가 계속 이어가죠. 다윗으로 시작한 유다 왕조. 그런 면에서 볼 때 이스라엘의 사회 분위기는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믿음을 갖고 이러는 분위기라기보다 조금 믿음에서 멀어지는 분위기이지 않았을까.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 이 시대의 왕이었던 엘리야 시대의 왕은 누구죠? 이스라엘의 왕?
아합이에요. 아합. 아합보다 더 유명한 그의 왕비가 있었으니 누구예요? 이세벨. 이들의 영향력이 더 큰 거예요. 이세벨이 아합 가문에 결혼을 해서 와서 자기 민족의 신인 바알과 아세라 숭배를 이스라엘에 만연 가득하게 단적으로 여호와 하나님의 선지자는 엘리야가 눈을 씻고 봐도 자기밖에 없는 것 같고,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는 400명, 450명 이렇게 될 정도로 정부 차원에서 양성하고 있는, 그러니까 정부가, 정권이, 왕이 정책적으로 바알 아세라 신앙을 독려하고 있었던 그런 상황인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의 나라가 도대체 왜 이렇게 됐을까? 많은 영향이 있었겠죠. 그런 상황을 기억해 보게 됩니다. 사실 이 갈등은요, 하나님과 바알의 갈등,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신앙과 우상 숭배하는 그 행위의 이 갈등은 성경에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 아주 중요하고 핵심적인 주제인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인간의 역사 처음부터 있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요. 바알이라는 특정한 신을 섬기는 혹은 다른 우상을 섬기는 신앙 형태가 처음부터 있었다, 그 얘기가 아니고, 하나님 신앙과 바알 신앙의 본질을 생각해 볼 때 바알은 우상이라 우상을 숭배하는 게 나쁘다, 그게 다가 아니고요. 바알은 풍요의 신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풍요의 신을 섬기는 이유는 뭐예요? 풍요하기 위해서죠. 부자 되기 위해서. 농사 짓는 사람은 농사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장사하는 사람은 장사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풍요의 신인 바알에게 제물을 드려요. 그 드린 제물을 통해서 나에게 더 풍족한 결과가 돌아오기를 바라는 거예요. 바알 숭배의 본질은 이기적인 욕심이에요. 사람이 자신을 위하는 욕심이, 그 욕망이 이루어지게 하고자 하는 그 욕망이 단적으로 드러난 게 이름 붙이자면 바알 신앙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런 마음이 사람이라면 없을 수가 있을까요? 없어요. 다 있어요. 정도의 차이가 있고 드러나느냐 안 드러나느냐 차이가 있지 누구나 다 있지 않을까요? 좀 더 편하고 싶고 좀 더 좋은 것을 갖고 싶고 좀 더 좋은 환경에서 살고 싶고 어렵고 힘든 거 싫고 아프기 싫고 괴롭기 싫고 돈 때문에 눈물 흘리기 싫고 누구에게나 다 있는 마음이죠. 근데 그 마음만을 드러내고 따라 살면 바알 앞에 가서 제사를 하지 않아도 그게 바알 신앙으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다 생각도 하고요. 더 나아가서 교회 다니고 나는 하나님을 믿어요 라고 얘기하는데 그 믿음과 마음의 본질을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잘 해드려서 열심히 예배드리고 신앙생활 잘하고 기도하고 헌금 드리고 해서 내가 좋은 것들을, 복된 것들을 많이 얻겠다. 그럼 이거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아니라 이름만 하나님 신앙이지 바알 신앙이다 라고까지 얘기를 하고 싶어요. 우리는 그런 마음이 없지는 않지만 그것만 따라 살지는 않으니 그렇게 숙연해지실 건 없어요. 그 마음이 우리를 사로잡지 않도록 우리가 절제하고 정말 믿음의 자세를 늘 돌아보고 그러면 될 일인 것 같아요. 우상숭배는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이 본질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나의 욕구를 위해서 사는 인생이라면 그게 우상숭배하는 인생이다. 그런 생각으로 정리를 해봅니다. 오늘 말씀, 본문 말씀을 생각하면서 엘리야가 백성들을 향해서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겠느냐. 지금 쭉 한 얘기들을 생각해보면 어느 때까지 하나님께도 제사하고 바알에게도 제사하면서 살겠냐. 어느 때까지 하나님을 따르겠다는 마음도 갖고 세상에서 누리고 싶은 건 마음껏 누리고 싶은 마음도 따르면서 그렇게 확실하지 않은 애매한 모습으로 살겠냐라는 질문으로 듣는데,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성경에서 비슷한 말씀을 누군가 했던 생각이 나요. 문장이 비슷해요. 말이 비슷해요. 누구를 생각했을까요, 제가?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쯤 누군가가 이런 얘기를 해요. 모세 아니면 여호수아. 여호수아가 여호수아 24장 15절 말씀에 들으면 기억나실 겁니다. 읽어드릴게요. 이렇게 말해요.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라고 여호수아가 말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기를 바로 앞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그러고 보면 광야에서의 삶도 그들의 모습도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을 살게 하시니 여호와 하나님을 따랐지, 그들의 마음 가운데에 우상숭배 같은 그런 마음이 없지는 않았나 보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 여호수아가 이제 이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될 건데, 그러면 형편이 달라질 건데 믿음의 삶을 다시 한번 좀 강조해야 되겠다 생각했으니 그런 얘기를 했겠죠. 그리고 이 말은 그때도 필요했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고 있을 때도 필요했고, 그렇죠? 성경의 모든 순간순간 보면 이게 어떻게든 적용이 될 수 있는 이야기들인 것 같고요. 지금도 나의 모습, 우리의 모습, 교회의 현실을 생각해 볼 때 여전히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문제이지 않은가. 그러니 엘리야가 언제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라고 하는 말이 우리도 새겨 들어야 될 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여호수아가 이 얘기를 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그렇게 대답을 해요. 그때는 그랬어요. 근데 오늘 말씀, 이스라엘 시대에, 아합 왕의 시대에 바알과 아세라 신앙이 널리 퍼졌던 그 시대에 그 백성들은 엘리야의 말 앞에서 어땠다고요? 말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고요. 아직 잘 모르겠는데, 아직 좀 더 두고 봐야 되겠는데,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내게 유리할지 바알을 섬기는 게 내게 유리할지, 양다리 다 걸쳐야 되겠는데 하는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이런 비슷한 느낌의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어요. 누가복음 16장 13절에 어떤 말씀일지 예상이 되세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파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 시대면 이 아합 왕의 시대하고 꽤 떨어진 나중 시대잖아요. 그때 사람들에게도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바알 숭배를 하지 않지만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는 없을까? 하나님 믿는 신앙도 갖고 부자가 되기도 하고 내가 가지고 싶은 것도 갖고 하나님의 복도 누리고 그렇게 살 수는 없을까 생각하고 엘리야가 말했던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모습이 여전했다. 그런 증거를 예수님의 말씀에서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단호하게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얘기하십니다.
이거 역시 우리가 새겨 들어야 될 말씀인 것 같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산다. 신앙 고백에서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 신앙적인 말에서는 늘 말하는 얘기죠. 그렇게 살기 원합니다. 간절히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는데 나의 욕구가 여전히 살아있지요. 사실은 내가 원하는 대로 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내가 원하는 것과 같았으면 좀 좋겠습니다 하는 게 우리의 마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자기 백성을 삼으셨던 이스라엘 백성들, 여기서 말하는 이스라엘은 북쪽에 있었던 갈라진 나라 이스라엘 아니고 전부 다 이스라엘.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조차도 그들에게도 처음부터 불신앙적인, 반신앙적인 요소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고요. 그러니 우리에게도 그런 모습이 없지 않을 거다. 내가 깨닫든 깨닫지 못하든, 내가 발견하든 하지 못하든 내 안에도 있겠지라고 생각하는 게 맞는 얘기일 것 같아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도 좋은 것을 가지려고 하는 욕심이 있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이게 욕심이라고 말했기 때문이지 좋은 것을 갖고 싶은 마음까지 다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그걸 죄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그 욕심이 붙고 정도를 넘어서게 되고 하나님의 뜻보다 더 그게 앞서게 되면 그때부터 문제고 그때부터 우상숭배와 같은 모습이 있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다고 드러내면서도 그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나는 성경을 읽어, 나는 기도를 해, 나는 믿음의 세계를 이만큼 알아 라고 그렇게 드러내고 있으면서도 결국 그 마음의 본질 역시 자기 내면의 욕구와 우상을 섬기는 마음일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깊이 깨달아야 될 것 같아요. 다행히 우리 성도님들은 다들 겸손한 성품이시라 드러내지는 않으십니다. 그러나 방향이 다를 뿐 그런 요소가 없진 않다. 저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사람은 누구나 그렇다. 이 생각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엘리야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던지는 무거운 질문이에요. 이 질문이 나에게도 하는 말일 겁니다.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여러분의 선택은 어느 쪽입니까? 이스라엘 백성, 그때 이스라엘 백성은 엘리야의 물음에 답하지 못했습니다. 여전히 둘 다 갖고 싶었기 때문이죠. 우리는 확실하게 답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옳으신 뜻대로 인도하시는 주님, 우리가 믿음의 자리 위에 있을 때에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따르기 원한다고 고백하지만, 또 우리의 마음 한편에는 평안하고 문제가 없고 어렵지 않고 좋은 것을 갖고자 하는 마음이 없지 않습니다. 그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이들에게 허락하시는 복을 누리기 원합니다. 그것으로 감사하고 그것으로 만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의 연약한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